선두로 달리더라고. 너무 재밌었다. 그랬어.
음, 종우가 좋아하겠다.
좀
레디.
오, 계속 이 구질이 나오지?
이쪽 손에 힘을 더 줬어.
아,
방향을 조절해서 섀도우 보세요.
이게 뭐 많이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지금.
독을 품은 봄님 스윙하십시오. 양손 피처님 스윙하십시오.
그렇지. 뭐 이제 바꿔가는 과도기에서는
레디. 힘을 빼고 스윙해보세요.
그럴 수밖에 없어.
믿어줘야 돼.
레디.
Good shot. 나도 드라이버를 한때 미치도록 막 세게 치던 거에서 완전히 팔십 퍼센트 힘으로 바꿨거든.
음, 음,
그러니까 덜 죽는 것 같긴 한데
음.
독을 품은 봄님 스윙하십시오.
재미가 막 이제 점점 떨어지는 거야.
레디. 내리막 보세요.
그래서 이빠이 치는 거야?
아니, 지금 계속 어, 팔십 퍼센트로 계속 치는 거야.
팔십이야?
어, 계속 뭔가 이제 많이 어, 계속 이제 팔십 퍼센트로 치면
이번에는 좀 비껴 맞았어. 여기서 봐도. 음, 나온다.
데이터 하나 바꿔도록 할게요.
아,
다음 스윙은 잘 될 거예요.
팔십으로 치면 좀 이런 문제가 좀 생기는 것 같아.
스윙하세요.
밀리는 거?
음, 이게, 이게 힘을, 스피드를, 힘을 팔십으로 쳐야 되는데 손목을 그냥 안 써버려.
정타, 음, 음.
백오십. 이게 문제야, 이게.
<coughs> 일단 <coughs> 팔 번 추천. 아,
이게 문제야, 이게. 칠 게 없어. 채가.
저렇게 많은데?
레디.
팔 번 누가 줬어?
추천 좋았어.
딱 이제.
음, 음, 이 정도 괜찮아.
딱이야.
근데 이제 좀 아쉽지. 원래 같으면은 십 미터 더 가는 채로 쳐야 되는데 십 미터 더 가는 채가 없어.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레디.
너무 슬퍼. 이상한 병에 걸렸어.
음. 또 열렸어. 아, 이게 똑바로.
왜, 왜 열리, 왜 열리는지 알아? 맞을 때 조금 열려서 그래.
아, 대박.
벙커입니다.
연습하는 거야.
편하게 치세요.
지금 막 하도 임팩이 좋아서
양손 티처님의 샌드 확률은
어,
거리만 많이 나와서 그치.
삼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뺐다가 이 그대로 이, 이, 이 자, 그립부터가 좀 다른 느낌이 있거든.
레디.
음. 근데 그거 알아?
뭐? 어,
채별로 이 빼는 아크 크기가 다르다?
다르다고?
어, 달라야 돼. 숏아이언일수록 가파르게 테- 올려야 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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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고작 파찬스야?
도글품은봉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보세요.
해저드구나.
더블.
레디.
좋아. 가는 거야. 십삼 점 오.
까야.
십삼 점 오.
레디.
오, 약해.
일단 두 컵 뭐 이렇게 먼 거리 두 컵이면 거의 미세하게 처음부터 보지.
음.
도글품은봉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 컵으로 보입니다.
이 점 육. 이 점 육.
반컵 봤어?
음. 반컵은 어떻게 붙이냐면 채가 살짝 열린다는 느낌으로 쳐.
양손 티처님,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레디.
와, 그냥 똑바로 쳐도 될 것 같아.
음, 쓸데없이 타격 잃은 건데.
열,
양손 티처님, 홀컵 우측 안쪽을 보셔야 합니다.
괜히 열구가 그냥
음.
삼 점 이 정도 뭐 이런 거면 한 뭐 한 컵 이러면 그냥 씨,
솔직히 나 필드에서도
어.